네, 스키 다 탔어요. 와, 오늘 엄청난 날이네, 엄청난 날. 오늘 영상을 이십일 년 영상인가 이십이 년 영상인가도 제가 오늘 새벽에 올려놓은 거 있잖아요. 오, 이분 반팔이야, 반팔. <laughs> 반팔 입고 스키 타는 그런 날이에요, 그런 날. 여기는 물이야, 물. <laughs> 그런데 저는 오늘 뭐 슬로프 타지는 않았고요. 구름길로 해가지고 실버까지 넘어오려다가 실버 쪽에 눈이 없어가지고, 아, 물론 이제 길도 잘못 들고 해서 <laughs> 그래가지고 그냥 실버 세 번째 능선 넘어가지고, 두 번째 능선이구나. 두 번째 능선 넘고 바로 그냥 레인보우 파라다이스 쪽으로 내려서 그냥 내려왔어요. 레인보우 상단부가 오늘 바람이 어마어마하게 불어가지고요. 아침에 열었다가 한 시에 문을 닫았어요. 한 시에. 한 시에 문을 닫아가지고 이 아랫부분만 영업을 하고 있는데, 그러다 보니까 레인보우 파라다이스 쪽으로 사람이 빵명이죠, 빵명. <laughs> 그래서 그 덕분에 아주 편하게 거기서 쉬었다가 그러고 내려왔어요. 오, 오늘 끝내줬습니다. 끝내줬습니다. 역시 눈이 최근에 한 이 미터 가까이 내린 거죠. 그래서 적설량이 아직도 안쪽으로 남아 있어서, 물론 이제 뭐 재미 보는 건 아닌데 그냥 그냥 내려올 수 있었어요. 자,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내일, 내일은 어, 열한 시에, 열한 시. 어, 내일 운영하겠죠. <laughs> 내일 열한 시에 다시 레인보우 정상 부엉이 앞에서 출발해 가지고요. 내일은 어, 그렇지, 엄홍길 갈 거예요. 엄홍길. 엄홍길 넘어가지고요. 골드 파라다이스로 해서 레드까지 내려올 거예요. 이야, 내일이 이제 마지막 backcountry 될 것 같아요. 그럼 내일 혹시 달리실 분 있으시면요, 댓글 남겨주시고 열한 시까지 오세요. 그럼 내일 만나요. 안녕.